G 육십삼 매뉴팩처 모델이고요. 이십사 년식이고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게 오션 블루 컬러입니다. 오션 블루가 있고 빈티지 블루가 있는데 빈티지 블루는 좀 하늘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션 블루는 약간 뭐라 그럴까, 그 약간 좀 에메랄드빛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 이십이 몇 인치야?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일반형 같은 경우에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휠 디자인은 똑같, 똑같아 보일 수가 있지만 인치가 조금 더 낮습니다. 일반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또 보시면 또 굉장히 컬러감이 좀 이쁘죠. 그래서 매뉴팩처랑 일반형 모델의 차이는 휠에서 좀 차이가 있다는 점 있고, 그리고 바디 컬러도 좀 차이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는 이게 클래식 레드 시트입니다. 굉장히 또 이쁘고, 예, 레드 시트 원하시는 분들은 이 레드 시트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이쁘거든요. 시트 벨트는 블랙이고, 뭐 이 레드 시트에 들어간 이 퀼팅 가죽이라든가 고급스러움이 굉장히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스티치도 이렇게 레드로 쫙 들어가 있고 다이아몬드 퀼팅에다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요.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뭐 전방 주차 센서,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 adaptive cruise라든가 뭐 서스펜션 조절, 가변 배기기 on off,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꾸는 거, 그리고 센터 콘솔 이렇게 우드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루프 마감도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 선루프 이렇게 앞에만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 G와겐 같은 경우에 살짝 닫으면은 안 닫히기 때문에 꽝 닫아줘야 됩니다. 살짝 닫으면 이 소프트 클로징이 없어서 살짝 닫으시면 이렇게 덜 닫히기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을 따로 작업을 하시든지 아니면 꽝 닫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잘 안 닫, 좀 더 세게 닫으셔야 돼요. 이게 또 뭐 집차의 또 매력 포인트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그리고 B필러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송풍구라든가 이렇게 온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 유에스비 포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복합 연비는 오 점 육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연비도 뭐, 연비 보고 타시는 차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 벤츠는 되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글로브 박스 공간에 하이패스는 카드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 카드는 이 글로브 박스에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터페 이 하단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하단에는 뭐 따로 넣는 공간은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 이런 가죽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빨간색이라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덜 닫히기 때문에 꽝, 꽝 닫아줘야 됩니다. 이 G 육십삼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면 더 좋고요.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헤리티지 찾으시는 분도 있으시면은 뭐 헤리티지 하셔도 괜찮은데 헤리티지는 뭐 할인이 많이 돼가지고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 하셔야 되고, 헤리티지 에디션도 지금 할인이 많이 됩니다. 헤리티지 에디션 이십삼 년식 모델인데 이십삼 년식 헤리티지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할인이 많이 되니까. 아무튼 이 G 육십삼 바로 출고되니까요. 오션블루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면 더 더 마음에 드실 거 드실만한 컬러 조합이고요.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G 육십삼 오션블루, 오션블루의 클래식 레드 시트예요.